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방언으로 축사하기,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곡동에서 목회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아주, 어, 지금도, 어, 잊혀지지 않은, 어, 한 사건을 말씀드리겠는데요. <clears throat> 목회하다가 보면 뭐 이러저러한 분들도 많이 만나고 또 성도들도 만났다가 또 헤어지기도 하고 그런데, 어, 그 때로는 또 이 교회를 나오지 않는 성도에게, 어, 시간이 흘렀을 때 또 연락도 해보고, 어, 그러다가, 어, 근래 나오지 않는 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 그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 그는, 어, 집안의 우환으로 인해서, 어, 교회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어머니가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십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우리 사모가, 어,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이제 노환으로 이제 병원에서 하루 이렇게 오늘, 오늘 사니 내일 돌아가시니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가 자기는 병원에서 죽고 싶지 않다고 해서 이제 집으로 이렇게 <laughs> 가서 죽겠다고, 어, 이렇게, 어, 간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어머니의 그, 어, 소원을 들어드린다고 해서, 어, 집으로 모셨고, 이제 오늘 돌아가시는 줄 알고, 어, 이렇게 온 가족이 둘러앉아 있는데 안 돌아가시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삼일 계속, 어, 일주일이 넘도록 어머니가 그 식음을 드시지도 못하는 가운데, 아, 그렇게 돌아가시지를 안 해가지고, 아, 가족들은 또 다 사회생활을 하고 또 직장들을 다녀야 되니까 할 수 없이 한 열흘 정도가 됐을 때에 그, 그나마 모든 가족들이 더 이상 어머니 곁에만 계속 있을 수 있는 이런 그 사회적 현실로 인해서 어머니를 이렇게 이 거실에다가 그냥 이렇게, 예, 그냥 홀로 두시고, 어, 다 가족들이 이제 직장으로 갔는데, 그런 얘기를 할 때에, 어, 이 불쌍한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내가, 어, 그런 청년하고 통화를 하고 나서 그 얘기를 할 때 마음에 그 집을 찾아가라고 하는 성령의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주소를 이렇게 다시 전화를 해가지고 주소를, 어, 이렇게 알고서 그 집을 이렇게 찾아갔더니 집에는 거실이 뭐 굉장히 큽니다. 보통 한, 어, 아파트, 한 육십 평 정도 되어지는, 어, 그런 아마 그 평수의 거실이다 보니까요, 굉장히 컸어요. 그 단독 세대의 이 층을 살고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 아무도 없고 그 어머니가 혼자서 이렇게 지금, 어, 사경을 헤매는 그런 상황이었지요. 그래서, 어, 어, 조심스럽게 들어가서 교회에서 왔습니다. 아들, 아드님의 소개로 인해서, 어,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저는 교회 목사입니다. 사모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을 때에, 어, 그분이 다 죽어가는 그 목소리로, 어, 목사 양반, 내 다리가 지금 이렇게, 어, 겹질려져 있는데 그거 너무 가려워요. 그런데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이 겹질려져 있는 그렇게 이 내 다리를 좀 이렇게 좀 띄워달라고 아주 모기 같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해드렸어요. 아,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 그런 어떤 그 사경 가운데 있는 분에게 제가 뭘 복음을 증거할 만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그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기도해드리고 가겠습니다 하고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고서 그냥 이렇게 방언 기도를 했습니다. 한, 한, 한 이, 삼 분이 이렇게 지났을 때에, 어, 입으로는 방언을 하면서 하나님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뭐라고 그러시는지 아세요? 어, 떠나간다, 떠나간다. 저 삭갓선 귀신들이 지금 도망가네, 도망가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분이 이제 그 <clears throat> 임종을 눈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요, 자아가 열린 상태다 보니 바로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있지 않다 보니까요, 이제 저승사자, 바로 그 이 귀신들이 찾아온 거죠. 그래서 그가 이제 생명이 딱 끊어질 때 그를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어머니는 그거를 이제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은 본인은 자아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걸 보니까요, 어떻게든지 한 줄기 그 생명을 붙잡고 안 죽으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 방언 기도를 통하여서 아, 그, 그 악한 영들이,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간다고 하는 소리를 이렇게 하시더니 자기를 일으켜 세워달라고 하고, 바로 저기 싱크대 쪽에 쌀이 있으니까 미음을 끓여달라고 말씀을 해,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사모가 바로 이제 그 급하게 바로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어. 어차피 뭐, 어, 이 가족들은 이제 병원에서, 어, 퇴원했을 때 집에서 바로 임종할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임종 준비만 했지 부모에게 뭐 먹을 거 이런 걸 뭐 권할 상황도 아니었었습니다. 어, 그런 임종 상태에 있었던 분이었는데도 생명이 끊어지지 않았던 것뿐이었지요. 그래서, 어, 사모가 급하게 이제 그 싱크대에서 쌀 한 줌을 이렇게 꺼내서 바로 냄비에다가 이렇게 이제 죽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어, 드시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기도했더니, 어, 그분이, 어, 악한 영이 떠나고 나니까 그냥 살 것 같다고 하면서요, 어, 이렇게 팔다리를 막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드리고 복음을 증거하고 왔는데요. 놀랍게도 그리고 나서 그분이 주일날 바로 아들의 손을 잡고서 교회를 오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분이 그때부터 그 파킨슨병과 그, 이, 그 연로한 가운데 파킨슨병으로서 이제 임종 그 위지, 그 직전에 있었던 그분이 기도를 받고 다시 살아나셔가지고요. 자그마치 십 년을 교회를 다니시다가 건강을 회복하고 십 년을 교회에 다니시다가 이제 집사 직분까지 받고 그리고 이제 하늘나라에 가셨지요. 음, 그분이 그 이춘자 집사님이라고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어, 그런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 방언을 통하여 그런 그 축사의 능력에 대한 그 확신보다도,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이런, 어, 의식으로서 그냥 그렇게 목회 사역을 감당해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마포에 와가, 와가지고, 어, 우리가 겟세마네 기도회를 통하여서 오직 기도에 힘쓰다 보니까요, 성령의 나타남이 계속 이러저러한 모양으로 많이 드러나는 가운데 바로, 어, 상담하러 오시는 분, 치유하시는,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축사를 원하는 분들이 이렇게 종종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자기가 귀신에 시달린 거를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때에 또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요, 어, 이거 발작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어, 어떤 사람은 안 나가, 안 나가 막 하면서 그 이, 본인의 목소리가 아닌 그 안에 있는 악한 영이 바로 이제 막 방언 기도할 때 막 이렇게 드러나더라고요. 아, 그걸 통하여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언어 속에 이 하늘의 언어인 방언에게는요, 축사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저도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믿는 자에게 주시는 표적으로서 제일 먼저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귀신을 이렇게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더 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믿는 자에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은 치유되어지는 이러한 역사가 나타난다. 이렇게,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아, 방언 기도를 통하여 그 사람의 내면에 들어가 있고 자리 잡고 있고 집을 짓고 있는 악한 영체가 그 방언을 통하여서 그 여러분 악, 예, 사단도 그 귀신들이 악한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상대를 해야지만이, 영은 영으로 상대하지만이 그 영이 드러나게 되었다는 걸 제가 근래에 절실하게 많이 느껴집니다. 사람 속에 그를 붙잡고 있던 음란의 영, 질병의 영, 타락과 습관으로 집을 잡고 해서 계속 바로 이 잘못된 행동으로 그렇게 괴롭히고 있는 이 습관의 영, 심지어 자살의 영. 요즘 여러분 어, 한국교회 살기 힘들다고 해서 젊은 사람조차도 자살이 그렇게 많이 있어요. 이게 다 보이지 않지만은 그 내면에 그 악한 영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린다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방언을 주셨어요. 이게 신령한 언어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언어인데, 이제 내 주변에 이렇게 아, 저 사람은 바로 악한 영에 붙잡혀 있는 것 같아. 그 악한 영이 그를 습관으로 붙잡고 있는 것 같아. 중독의 영 있잖아요. 게임 중독, 음란 중독, 바로 술 중독, 노름 중독. 이게 여러분 처음에는 내가 즐기는 것 같지만은요, 그 통로를 통해서 악한 영이 딱 자리 잡게 되어지면요, 그때는요 사단이가 그를 바로 잡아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사단이 시키는 대로 이제는 그를 <clears throat> 이게 사단의 종노릇을 하게 되어져 있죠. 아, 저 사람은 바로 이제 악한 영이 저를 조종하고 있구나, 이런 것이 느껴지는 사람, 이렇게 본능적으로 아, 저 사람은 사탄에게 붙잡혀 있어 그랬을 때요, 그 사람을 이렇게 붙잡고서 입으로 계속 방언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바로 이 방언 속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서 보이지 않는 이 귀신들을 제압하고 물리치고 그러니까 떠나가게 하는 강력한 힘, 이 축사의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요, 믿음 신앙생활 하더라도요, 영적으로 무지하고 때로는 알면서도 연약하여서, 그리고 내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요, 이런 세상에 바로 보이지 않는 악한 영에 붙잡히고 포로되어져 있는 심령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그런 세상의 영 속에요, 그런 어떤 게임, 젊은이들 보통은 게임 중독의 영들, 그리고 또 나이 먹어도요 음란의 영들, 그리고 갖가지 중독의 영들, 그리고 이 귀신에게 붙잡혀서 여러분 자살까지 이렇게 항상 비관적으로 충동질하는 이런 모든 영들에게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요 능력을 주셨는데, 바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이걸 지식으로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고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방언으로 얼마든지 축사가 되어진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저 사람이 지금 악한 영에게 붙잡혀 있어. 아, 그러게 되면 바로 그 영을 붙잡고서 입으로 방언을 하십시오. 그럴 때에 영은 바로 하나님의 언어인 그 방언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을 몰아낼 수가 있고, 그 여러분 축사할 수 있는 능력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꼭 여러분, 여러분들 방언으로 그 잡혀있는 내 자녀들이, 때로는 내 남편이, 나의 배우자가, 내 사랑하는 사람이, 아, 저 사람 악한 영에 붙잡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이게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그, 그를 붙잡고서 어, 기도해 줄 때, 중보해 줄 때 방언으로 여러분 기도하면서 그를 이렇게 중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